안세영과 대한배드민턴협회가 각자 방식을 고수하며 갈등이 길어질 전망인데요. 안세영은 협회와 시시비비를 가리는 공방전 대신 진솔한 대화를 원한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자신의 발언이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기에 이에 대한 진실게임을 피하긴 어려운데요. 협회의 대처 방식도 매끄럽진 않습니다. 김택규 협회장은 15일 이사회의 심의 의결을 거치지 않고 협회 자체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주무관청의 감독 권한을 활용해 절차 위반에 대해 지적하고 시정조처를 권고했지만 협회는 16일 오후 1차 회의를 비공개로 강행했습니다. 협회 진상조사위 1차 회의에 참석한 김학균 감독은 안세영과 불화설에 대해 묻는 취재진에 그거는 모르겠다. 사실이 아니라고 본다라고 일축했는데요. 김택규 협회장도 올림픽 현장에서 귀국한 뒤 취재진과 만난 7일 갈등은 없었다라고 말한 바 있죠. 불화, 갈등조차 인정하지 않는 건 안세영과의 주장과 간극이 너무 큽니다. 협회 관계자들은 안세영이 금메달을 딴 뒤 축하 인사조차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 작심 발언을 했는지 안세영에게 직접 물은 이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7일 안세영 발언을 조목조목 반박하는 보도자료를 냈는데요. 안세영 측 관계자는 마치 이 상황을 대비를 하고 있었던 것처럼 움직이는 것 같다라고 탄식했습니다. 협회는 안세영을 두고 손흥민, 김연아에 맞춰진 눈높이가 기준이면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해 많은 비난을 샀는데요. 그러나 사실 안세영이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보면 지금까지 받아온 대우보다 더 좋은 대우를 받아야 하는 게 맞습니다. 안세영이 세계 최고의 자리에 앉기까지 쉬웠던 것은 아닙니다. 중학교 3학년이었던 2017년 안세영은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성인 선수를 모두 꺾고 7전 7승으로 태극마크를 달랐습니다. 중학생이 추천이 아닌 자력으로 선발전을 뚫고 대표팀 자격을 획득한 것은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2018년 아이리시 오픈 우승으로 성인 대회 첫 2승을 일군 안세영은 2019년 BWF 투어 5승과 함께 한국 최초 BWF 신인상을 획득했습니다. 2021년에는 왕중왕전 BWF 월드투어 파이널에서 우승까지 차지하며 커리어를 쌓더니 성장세가 더 가파라졌고 세계 랭킹은 어느새 2위가 됐습니다. 특히 2023년은 안세영에게 매우 중요한 해였는데요. 그간 고배를 들이켰던 정상급 대회들이 연달아 열렸습니다. 영원한 라이벌들인 야마구치 아카네와 천위페이를 넘어야 했죠. 당시 안세영은 라이벌 구도에 오른 것만으로 뿌듯하다. 그 사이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의심이 들 정도라고 말했는데요. 천위페이와의 경기에서는 눈물도 흘렸었습니다. 지난 2020 도쿄올림픽 4강 진출권을 두고 천위페이와 경기했던 안세영은 결국 눈물을 쏟았는데요. 안세영은 2세트 막판 발목을 다쳐 응급치료를 받고도 끝까지 천위페이를 추격했지만 끝내 역전하지 못했습니다.
안세영은 허탈한 듯 고개를 푹 숙이고 의자에 걸터앉아 코트를 떠나지 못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안세영은 그렁그렁 눈물이 고인 채 훌쩍이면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울먹이다가 말을 못 잇던 안세영은 선생님들께 죄송하다. 정말 죄송함이 너무 크다며 대표팀 코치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드러냈는데요. 그러면서 기대도 많이 해주시고 정말 열심히 훈련해주셨는데 제가 아직은 많이 부족한가 봐요라며 눈물을 훔쳤습니다. 안세영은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 1회전 만에 탈락한 이후 하루도 안 쉬고 준비하겠다고 다짐했고 3년간 자신과의 약속을 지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더욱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천위페이를 꼭 넘어서고 싶다고 자주 말했던 안세영은 집중력의 차이 같다. 1, 2점에서 승부가 갈리기 때문이라며 인내심과 집중력에서 천위페이보다 부족해서 오늘 지지 않았나 생각한다고 돌아봤는데요. 안세영은 어머니가 늘 말씀하시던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는 말에 대해 오호리 아야는 푸살라 신두에게 10번 다 졌다. 엄마가 그 기록을 보시고 안 넘어가는 나무도 있구나라고 하셨다며 웃었습니다. 하지만 계속 도전해봐야죠라며 언젠가는 천위페이를 넘어뜨리겠다고 다짐했는데요. 그리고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안세영은 천위페이와 금메달을 두고 붙게 됩니다. 그러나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안세영은 1세트 18대 16으로 앞선 가운데 천위페이의 공격을 받다가 오른 무릎을 부여잡고 쓰러졌습니다. 치료를 받는 내내 고통스러운 표정을 지은 안세영은 1세트를 따냈지만 2세트를 내주며 위기에 몰렸습니다. 관중석에서 응원하던 어머니가 울면서 세영아, 그냥 기권해 라고 소리쳤을 정도로 안타까운 장면이었는데요. 안세영은 그러나 3세트 기적처럼 다시 일어났습니다. 부상이 정말일까 의심이 들 만큼 몸을 던지는 특유의 철벽 방어까지 선보인 안세영은 상대의 거짓말 같은 부활에 질린 천위페이를 압도했습니다. 경기 후 안세영은 무릎에서 딱 소리가 나서 어긋난 듯한 느낌이 들었다고 했고 결국 병원 검진에서 무릎 부근 힘줄이 끊어져 재활 소견을 받았습니다. 이런 부상에도 안세영은 불굴의 투혼으로 역경을 이겨낸 것인데요. 특히 천적을 완벽하게 꺾으면서 진정한 배드민턴 여왕으로 우뚝 섰습니다. 천위페이에게 좌절했던 안세영을 일으킨 사람은 바로 어머니였는데요. 천위페이에 좌절했던 딸을 따뜻한 마음으로 긍정적인 마인드로 위로하고 격려했고 결국 안세영은 천적을 넘을 수 있었습니다. 딸의 아시안게임 경기를 현장에서 지켜본 어머니 이 씨는 세영이가 7번 연속 졌을 때 엄마, 진짜 천위페이는 왜 이렇게 계속 만나는데 안 될까라고 한 적이 있다고 돌아봤는데요. 이어 물론 세영이가 어릴 때 국가대표가 되면서 처음 그 선수들과 경기에서는 못했지만 유독 천위페이에게는 힘들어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렇게 안세영은 2023년 8월 1일 일본의 아카네 야마구치를 제치고 세계 랭킹 1위에 오른 이후 58주 동안 세계 최강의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안세영은 한 인터뷰에서 아무도 걷지 않은 길을 걸어왔다. 그리고 또 걸어가겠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지난해 진행했던 인터뷰에서 안세영은 모두가 배드민턴 하면 안세영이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 최종 목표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은 아무도 걷지 않아온 길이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다. 그 길을 걸어가겠다며 힘들겠지만 지금처럼 행복하게 배드민턴을 즐기면 분명 잘 될 것이다며 각오를 남겼습니다. 그렇게 안세영은 세계선수권대회, 아시안게임, 아시아 선수권대회에 이어 올림픽 금메달까지 4대 메이저 대회를 모두 석권하는 그랜드슬램을 달성하게 됩니다. 이런 굉장한 선수에게 세계 랭킹 1위에 걸맞는 대우를 해줘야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렇게 자신의 목소리에 힘이 생긴 안세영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협회를 향해 따끔한 한 소리까지 했습니다. 파문은 체육계 전반으로 번지는 모양새인데요. 문화체육관광부는 협회에 관한 조사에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 대한체육회는 조사위를 꾸려 본격적인 조사에 들어가기로 했고, 협회도 자체적인 진상조사위원회를 꾸려 이미 1차 회의를 마쳤습니다. 어차피 물은 엎질러졌습니다. 판이 벌어진 만큼 문제가 있는 부분을 명명백백히 가려야 합니다. 일이 걷잡을 수 없이 터졌는데 대충 덮고 넘어가는 것은 있을 수 없죠. 한국 스포츠가 구태에서 벗어날 계기를 마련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배드민턴을 넘어 종목 단체 전체를 들여다보는 것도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미 문체부는 대한축구협회에 대한 감사를 직접 진행 중입니다. 유인촌 문체부 장관도 지금 새롭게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계속 이런 일이 발생할 소지가 있다. 지금이 체육정책을 새롭게 다듬고 개혁하는 적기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논란이 몇몇 사람을 악인으로 만들고 매장하는 것으로 끝나선 안 됩니다. 시대에 맞지 않는 제도와 관습을 개선하고 미래지향적 방안을 찾는 계기를 만들어야 하는데요. 그렇지 않고선 많은 사람이 상처만 입고 한국 스포츠는 퇴보할 것이 불을 보듯 뻔합니다. 인재가 많은 한국이지만 늘 선수들을 보호하고 이끌어줘야 할 협회와 선수 간의 갈등이 있어 왔습니다. 이번만큼은 부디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겠습니다.